엑셀에 대해서 많은 것들이 어색하고 막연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엑셀 화면은 여러가지 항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엑셀 화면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아이콘들이 위치한 메뉴 위에 있죠. 데이터를 입력하고 볼 수 있는 워크시트, 그리고 제일 아래에 위치한 상태 표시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엑셀 화면은 이렇게 이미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한 사유가 없는 상태에서는 설정할 사항이 없습니다. 하지만 엑셀 화면을 볼 때 메뉴를 간단하게 숨기거나 엑셀 워크시트 화면을 전체 화면으로 보는 방법은 시기에 알맞게 설정해서 사용하면 매우 유용합니다. 엑셀 메뉴를 숨기거나 나타나게 하는 방법은 메뉴 탭의 글자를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볼까요? 홈 글자가 있는데요. 더블 클릭, 없어졌습니다. 다시 더블 클릭, 나타났습니다. 워크시트의 내용을 좀 더 많이 봐야 하는 경우에 간단하게 마우스로 메뉴 탭의 글자를 더블 클릭해서 메뉴 리본을 숨기거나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 탭에 보면 수식 입력줄이라고 해서 길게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셀에 excel 이라고 입력할 경우 수식 입력줄에도 동일하게 내용이 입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동일하게 내용이 입력되기 때문에 수식 입력줄에 내용을 입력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동일한 행위입니다. 수식 입력줄을 사용하는 경우는 내용이 길거나 함수가 길게 사용되거나 할 때 수식 입력줄을 사용하면 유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매우 매우 내용이 길 때는 수식 입력줄이 커져야 할 경우도 필요합니다. 그런 경우에 Ctrl Shift U 이렇게 누르면 수식 입력줄이 확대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Ctrl Shift U 누르면 다시 축소, Ctrl Shift U 확대, Ctrl Shift U 축소. 다시 눌러볼게요. 이렇게 확대가 된 상태에서는 수식 입력줄 창이 넓어졌기 때문에 매우 많은 내용을 입력하더라도 그 내용을 확인하기가 매우 용이합니다. 엑셀 워크시트에서 엔터키 누르면 커서가 아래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저는 엔터키를 누르고 있는데요. 계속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셀을 사용할 때 우측 방향으로 연속적으로 데이터를 입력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워크시트에서 엔터키를 눌렀을 때 커서가 아래 방향이 아닌 우측 방향으로 설정하는 것이 더욱 유용할 수 있습니다. 엔터키를 눌렀을 때 커서가 아래 방향이 아닌 우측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이 더 편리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측으로 연속적으로 데이터를 입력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적이라고 해볼까요? 국어, 영어, 수학, 물리 이런 식으로 표를 구성할 때 오른쪽으로 내용을 입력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글자를 기본적으로 좌측에서 우측으로 쓰듯이 데이터를 우측으로 입력하면서 문서를 작성해서 완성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우측으로 커서를 이동하게 설정하는 경우 방향키를 이용하여 아래로 이동하기가 용이합니다. 자, 볼까요? 1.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아래로 이동하려면 커서를 이용해서 아래로 이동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하지만 다시 1의 우측으로 가볼까요? 물론 동일하게 편리합니다. 하지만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 더욱 편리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다음번으로는 아래로 연속적으로 데이터를 입력하게 되는 경우에는 먼저 마우스를 이용해서 세로 방향으로 드래그하고 데이터를 입력하면 커서가 아래로 내려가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드래그 하겠습니다. 1, 2, 3. 데이터를 입력한 후에 제가 엔터키를 누르고 있는데요. 4, 5. 데이터가 엔터를 누르면 커서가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드래그한 영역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데이터가 입력됐을 경우에는 이후에 데이터 엔터를 누르면 제일 처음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엔터를 누르면 오른쪽으로 커서가 이동하는데 드래그해서 데이터를 입력하면 아래로 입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엔터키를 눌렀을 때 커서의 방향을 우측으로 설정하려면 메뉴에서 파일, 옵션, 창이 나타납니다. 이곳에서 고급, 이곳에서 제일 위에 위치한 방향을 수정해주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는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것입니다. 확인. 이제 셀을 클릭하고 엔터키를 누르면 아래로 내려갑니다. 파일, 옵션, 고급, 방향, 위쪽, 확인. 클릭한 다음에 엔터키를 누르니 위로 이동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엔터키를 눌렀을 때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이 매우 유용합니다. 이것을 소개드리는 이유는 이러한 기능들이 존재하는지 대부분 모르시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바꾸겠습니다. 고급, 확인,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데이터 내용들은 다 지우고요. 다음으로는 빠른 실행 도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빠른 실행 도구는 엑셀 가장 위에 있는 화면에 나타나는 아이콘들입니다. 엑셀에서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아이콘은 자동 저장, 저장, 실행 취소, 다시 실행입니다. 대부분 사용하는 기능들이 기본적으로 나타내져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 저장의 경우 신규 문서를 작성할 때에는 매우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자동 저장 기능이죠. 하지만 완성된 문서를 검토하거나 편집할 때 자동 저장 기능이 켜져 있는 경우에는 잘못된 수정이나 실수로 인해서 자동 저장이 될 경우 작지 않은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자동 저장 기능을 꺼놓거나 신규 문서를 작성할 때만 켜놓는 방법이 추천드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동 저장을 지금 꺼놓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요 아이콘 클릭하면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사용자 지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V표가 되어 있지 않은 곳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나타나지 않은 내용들이고요. V표가 되어 있는 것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의 표현이 나타내져 있는 것입니다. 열기는, 새로 만들기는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현재 나타내져 있지 않습니다. 해볼까요? 클릭, 새로 만들기. 네, 새로 만들기가 이렇게 나타냈고요. 또 하나 해볼까요? 열기 아이콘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부분 자동 저장, 저장, 실행 취소, 다시 실행 이 기능만 있으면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기본 설정으로 사용하셔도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번으로 리본 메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리본 메뉴는 이 부분인데요. 메뉴 글자가 여기 있죠. 리본이 달려있는 방식으로 리본에는 사용자가 편리하게 직관적으로 빠르게 클릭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아이콘들은 리본 메뉴에서 왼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자주 사용하지 않는 아이콘의 경우에는 우측에 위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리본 홈뿐만이 아니라 개발 도구, 삽입, 페이지, 레이아웃, 수식, 데이터, 검토, 보기 등등을 눌렀을 때 자주 사용하지 않는 아이콘의 경우에는 우측에, 자주 사용하는 경우에는 좌측에 위치하는 경우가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리본 메뉴는 메뉴 글자를 클릭하면 해당되는 리본 메뉴가 보시는 것처럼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매우 직관적이고 매우 당연한 현상입니다. 엑셀 리본 메뉴는 특별한 경우 외에는 설정을 거의 변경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부분은 개발 도구 리본 메뉴를 나타낼 때 이 리본 메뉴를 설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엑셀 개발 도구를 사용할 경우에는 리본 메뉴를 수정해서 이렇게 나타나게 하면 유용할 것입니다. 엑셀을 사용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개발 도구를 사용하게 되면 반복되는 작업을 아주 탁월하고 자동적으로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동화죠. VBA, Visual Basic for Application을 통해 매크로를 구성하고 코딩 작업을 통해서 각종 자동화 프로그램 형식으로 엑셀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비주얼 베이직을 클릭했더니 이렇게 화면이 나타나고요. 이곳에 코딩 문자를 입력해서 저장하고 매크로를 구성하면 자동화를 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UI, user interface를 만드는 것도 매우 직관적으로 설정되어 있어서 엑셀 자동화 프로그램을 만들 때 보면서 만들면서 보면서 UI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개발 도구를 이용해서 버튼, 텍스트 상자, 계산 등을 할 수 있는 자동화 작업은 무한하다고 할 수 있을 만큼 막강합니다. 또한 VBA를 통해서 윈도우 컨트롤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에 폴더를 만들거나 화면을 캡처한다거나 등의 행위는 엑셀 VBA 자동화 작업을 통해서 얼마든지 구성할 수 있습니다. 물론 초보자가 하기에는 매우 어렵다고 생각되는 작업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강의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고 따라 하시다 보면 적응이 되고 매우 쉽고 유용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상태 표시줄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1, 2, 3, 4, 5를 입력하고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마우스를 어디로 이동하죠? 오른쪽에 상태 표시줄로 갑니다. 평균이 3, 개수가 5, 합계가 15. 1, 2, 3, 4, 5를 다 더했을 때 합계가 15가 나오고 1, 2, 3, 4, 5 5개의 셀이 사용돼서 5개, 그리고 이것의 평균을 했을 때 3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합계를 구하거나 평균을 구할 때에는 함수를 사용해서 구해야 합니다. 물론 이렇게 간단하면 관계가 없겠지만 내용이 만약에 이렇게 길다고 했을 때 함수를 사용하고 입력하고 하는 부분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함수를 입력하는 그 행위 자체가 때로는 번거롭거나 또는 사용하지 않는데 단순 확인만을 위해서 우리가 함수를 입력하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 지금과 같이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오른쪽에 확인하는 방법이 매우 간편한 방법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